빅스 지수라고 하죠. 예, 공포지수가 지금 이십오 점 팔이 퍼센트나 급등을 했고, 아, 너무나 지금 모든 지표가 시장을 떨게 만드는 그런 상황이 연출이 되고 있는데, 과연 지금 시점에서 이제 미국에 계신 우리 이남우 교수님께서는 시장을 또 어떻게 좀 생각을 하고 계신지 바로 연결을 해서 이야기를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상으로 한번 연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연세대학교 국제학대학원 이남우 교수님 현재 실리콘밸리에 가 계신데요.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너무나 감사드리고 죄송합니다.
굿모닝입니다.
시장이 너무 이렇게 급작스럽게 모든 것들이 다 이제 연착륙도 아니고 골드락스도 아니다. 이제 경착륙이고 시장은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를 해야 된다라는 시그널들이 여러 곳에서 포착이 되고 있는데 최근 어떻게 <laughs> 보셨습니까? 좀 이제 미소를 띠고 계셔가지고 마음의 안도가 좀 되긴 하는 것 같긴 한데. 음.
그, 제가 여기 현지에서 느끼는 미국 경기는 괜찮습니다. 특히 이제 소비자들의, 소비자들이 이제 많이 위축이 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우려를 하고, 오늘 그 아침, 아, 그 조간신문의 제목들을 제가 살펴봤는데, 뭐 이제 경기 침체 R, 리세션의 R이 되게 많이 부각이 되고, 그 다음에 심지어 연준이 구월에 아, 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인하보다 더 공격적으로 팔월에 뭐 긴급 아, 회의를 열어서 인하해야 되는 거 아닌가.
네. 네.
근데 여기서는 <laughs> 그런 얘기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약간 우리 국내 언론들이 너무 아, 앞서 나가는 것 같고, 어, 여기서는 R이라는 말, recession이란 말은 간혹 보이긴 하지만 쓰지는 않고, 경기가 둔화된다, economic slowdown, 고용시장이 둔화된다, 아, job market slowdown이라는 표현을 쓰지, 경기 침체라는 말은 안 써요.
음. 네. 음.
왜냐하면 경기가 괜찮으니까. 그래서 너무 우리가 아, 뭐, 걱정을 하고 냉정하게 따져보는 건 맞지만, 그렇다고 너무 이렇게 감정적으로 특히 언론이 너무 부추기는 거 아닌가, 국내에서.
네. 음.
근데 뭐 이해는 가요.
네.
왜냐하면 지난주 금요일 날도 어, 미국 하락한 것보다 아, 우리 시장, 대만 시장, 일본 시장은 특히 육 퍼센트 정도 가까이 빠졌잖아요. 그래서 이제 미국이 기침을 하니까 아시아 시장들이 독감에 걸려서 아주 그 헤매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서 이해는 가지만 조금 냉정을 찾아야 되는 게 아닌가 이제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근데 냉정을 찾고 싶은데 이게 단기적인 시장의 하락폭이 워낙에 크다 보니까 이렇게 과도한 하락이 나타나는 것은 그러면 이유가 뭘까요?
음. 근데 실제 우리가 숫자를 계산해 보면 그러니까 우리가 막연하게 느끼는 거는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어, 지금 고점 대비 이제 칠월 초가 미국 지수가 고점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고점 대비 다우존스는 사 퍼센트 하락을 했고, 우리가 이제 항상 기본으로 어, 봐야 되는 에스앤피는 육 퍼센트 하락을 했습니다. 육 퍼센트 하락을 했지만 금년 들어서 여전히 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나스닥이 십 퍼센트 하락을 조금 넘어서 이제 우리가 보통 십 퍼센트 하락이 넘으면 이제 조정에 들어갔다 그런 표현을 쓰죠.
네.
그리고 좀 더 나아가서 반도체 지수, 그러니까 엔비디아가 고점 대비 이십사 퍼센트 하락했고 반도체 지수가 이십삼 퍼센트 하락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국내 시장도 그렇고 서학개미 분들이 그 집중 많이 투자한 게 또 미국에서도 반도체와 유관 업종이기 때문에 우리가 느끼는 것은 그렇지만 시장 전체로는 금년 들어서 여전히 십이 퍼센트 상승을 했고 고점 대비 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해서 조정에 이제 들어간 걸로 우리가 보면 된다.
음.
일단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 시장이 조정에 진입을 했으면 추가적인 하락을 염두를 해둬야 되는 거죠?
그렇죠. 우리가 어, 한번 이제 뒤로 어, 물러나서 한번 놓고 보면 뭐 제가 여러 번 얘기했고 우리가 이제 서학개미 분들이 이제 일반적으로 아시지만 미국 시장은 한 이 퍼센트 배당을 받고 연 평균 주가가 한 팔 퍼센트 상승해서 아, 토탈 리턴이 한 십 퍼센트 되는 국면인데 금년에 최근에 주가 조정 많이 받았어도 <laughs> 십이 퍼센트 이미 올라와 있어요.
음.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너무 우리가 아, 상반기에 주가가 급격하게 올라서 그 일부를 이제 반납하는 과정으로 보이고, 그, 뭐 경기 관련돼서 우려는 있긴 있습니다.
음.
고용시장이 조금, 아, 그, 어, 기업들의 고용이, 그 채용이 조금 둔화가 되는 모습을 보이고, 실제 기업들이 해고를 하진 않아요.
네. 음.
근데 이제 기업들이 이천이십이 년에 고생을 워낙 많이 했기 때문에 채용을 하는데 되게 신중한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지금은 에이아이나 이런 투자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투자에 돈을 아, 많이 쓰고 아, 조금 더 그 생산성을 높여서 인원은 좀 빡빡하게 갖고 가는 국면. 그래서 어떻게 보면 자연스러운 슬로우 다운이어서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겠지만 너무 심각하게 경기 관련돼서 우려할 필요는 없고, 제가 여기서 현지에서 느끼는 것은 우리 이 분기 지디피 성장률이 이 점 팔 퍼센트 나왔죠. 그리고 그 구성 내역도 다 좋았는데 미국 경기는 괜찮다. 그래서 우리가 그렇게 시장에 특히 이제 그런 우려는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채권 금리가 지난주에 일주일 사이에 십 년채가 사 점 이에서 삼 점 팔 퍼센트로 어, 급격하게 내려왔거든요. 그만큼 이제 안전자산이 채권으로 자금이 몰려서 채권 가격이 올랐다는 얘기인데 좋은 시그널은 아니죠.
네. 음.
하지만 연준은 경기가 둔화가 되면 금리 인하를 빨리 움직여서 경기를, 그게 이제 금리를, 정책 금리를 인- 인하하면 모기지 금리나 오토 파이낸싱 같은 데에 바로 금리 어, 인하로 연동이 돼서 경기가 급격하게 냉각되는 것을 막아, 막아줄 수 있는 그런 옵션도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정책적인 수단도 있고 지금은 아이가 미국 경기는 괜찮은 수준이다.
음.
이제 그렇게 아, 정리하겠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버티고는 있는데 잘 뭐 유지는 되고 있는데 이게 이제 향후에 어떻게 될지 여부에 대해서는 다들 고민을 해봐야 될 그런 구간인 것 같고, 그러한 부분들이 좀 미리 시장, 주식시장, 특히나 이제 금융시장이나 채권시장에는 미리 좀 반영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면 뭐 우리 이남우 교수님께서는 경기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꺾인 게 아니다. 그 시그널들이 나오고는 숫자로는 나오곤 있지만 실물 경기에 있어서는 괜찮다라는 건데, 뭐 빌 그로스, 워런 버핏 뭐 이런 분들이 좀 낙관적인 시장에 대한 전망을 접자. 이분들도 이러는데 우리가 지금 투자를 주식 투자 계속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음,
그 주식 시장에 대해서는 그러면 아무래도 어, 상당 기간에 좀 조정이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좀 보수적인 전략을 짜는 게 좋겠네요.
음. 어, 뭐, 장기 투자가를 기준으로는 시장이 조정을 받아도, 이제 뭐 조정이 시장이 됐다 그래도 조금 더 갈 수는 당연히 있겠죠.
그쵸.
주식을 매도하거나 그러는 게 아니고 오히려 현금이 있는 분들은 주가가 충분히 하락하면 종목별로 더 어, 좋은 종목을 좀 저평가되게 살 수 있는 구간이니까 그런 기회를 엿보는 게 좋고, 어, 미국에서 이제 대가 중에 빌 그로스가 이제 원래 채권 왕이죠.
음. 네. 네네.
번드킹이란 그 명칭을 받았던 분인데 이분이 주가가 좀 고평가된 거 아닌가.
음.
근데 뭐 최근에 이분 많이 틀렸어요. 그렇게 그분의 생각은 의미는 없다고 생각하고 저는 그 대신 이제 주말에 나온 뉴스 중에 좀 주목을 하고 걱정이 되는 부분은 어, 버크셔 해서웨이가 이제 이 분기 실적을 발표하면서 워런 버핏이 애플 주식 들고 있던 거에 사십구 퍼센트 한 반을 팔아서 백조 원 정도를 이익 실현을 하고 그것을 뭐 다른 주식을 산 게 아니고 이제 현금으로 지금 아, 회사가 한 삼백오십조 원 정도 들고 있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그게 애플의 장기 성장성에 대해서 조금 걱정하는 그런 아, 시그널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워런 버핏이 금년 들어서 계속 얘기한 것처럼 주가가 너무 올라서 나는 좋은 주식이 아, 그렇게 보이진 않는다.
네. 음.
이제 그것을 직접 실천한 거여서 어, 주가 그 valuation에 대해서 조금 아, 부담을 느끼는, 어떻게 보면 투자의 가장 대가인 워런 버핏이 그런 의사결정을 이 분기에 했다는 것은 조금 우리가 그러니까 참고를 할 만한 그런 당연히 의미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희가 또 급하게 화상으로 인터뷰 요청을 했는데 또 흔쾌히 받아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희는 또 금요일에 예, 정규 인터뷰 시간에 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어, 이남우 교수님이 미국 현지에서 어떻게 또 시장을 바라보고 있는지, 현지에서, 그러니까 약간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에서 지정학적 리스크가 좀 불거지거나 혹은 이제 다른 나라에서 불거졌을 때 언론이 바라보는 시각들이 현지보다 이제 다른 외부에서 보는 시각들이 더 걱정하는 그런 부분들도 있는데, 우리나라 언론 보도나 우리 시청자분들이 느끼시는 그 강도가 미국 국민들보다 더 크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도 잠시 해봅니다. 자, 오늘 삼프로TV 또 월스트리트 모닝브리핑을 계속해서 심층 인터뷰를 통해서 여러분께 다양한 시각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이 또 시장에 대한 방향성이나 그런 강도를 판단하시는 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잠시 후에는 우리 월가의 뉴스레터 그래너리 투자자문 이완수 대표와 함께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박근형, 이선혁, 사경인, 염승환 투자 마스터들의 세심한 케어로 건강한 투자 습관을 만드세요. 삼프로 멤버십, 삼프로 앱에서 확인하세요.